건군 스물아홉 도를 받는 국군의 날 행사입니다. 박 대통령은 유시를 통해 하루빨리 국력을 길러 조국의 평화통일을 위한 기반도 우리 힘으로 다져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선인들의 충혼이 서려있는 이 강토를 이제는 우리 힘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국력을 배양해서 조국의 평화통일을 위한 기반도 우리 힘으로 다져나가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민족사의 정통성을 수호하고 민족 중흥의 대업을 이룩하는 우리 세대의 역사적 사명이요, 자손 만대에 대한 우리의 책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엄숙한 민족사의 소명에 부응하려면 우리는 먼저 이에 반역하는 도당들의 기도와 정체를 분명히 알고 잠시도 방심하지 말고 철통 같은 대비를 항상 갖추고 있어야 하겠습니다.